내리고 어깨도 몸에 힘 빼세요. 몸에 힘 빼고 가슴은 활짝 열어진 느낌으로 우리 호흡을 먼저 정리해 볼게요. 먼저 숨을 입으로 후 내쉬어봅니다. 다시 한번 숨을 내쉴 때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성령이 충만하도록 다시 한번 내쉬고 자, 이제 코로 깊게 숨을 들여 마셔볼 건데요. 들이마실 때 내 배, 아랫배 배가 부풀어 오른다는 느낌으로 들이마십니다. 어깨에 힘은 들어가지 않아요, 배근아. 다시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이제 기도에 맞춰서 이 호흡 그대로 유지하면서 깊이 들어갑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나서는 숨을 참을 때 기도에 마음을 연결시키세요. 다시 숨 크게 들이마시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믿음으로 말씀 하나님 자녀의 축복 주심을 감사합니다. 들숨 성령께서 내 안에 주인으로 함께 하시고 말씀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통해 일하심을 감사합니다. 들숨 예수 그리스도 권세 있는 이름 앞에 말씀 모든 흑암이 무너짐에 감사합니다. 들숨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말씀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심에 감사합니다. 들숨 하나님 자녀인 나에게 천군 천사를 파송하셔서 말씀 지키시고 섬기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들숨 천국 시민권을 주셔서 살아있는 동안에도 죽어서도 말씀 영원한 하늘나라의 축복 주심을 감사합니다. 들숨 나를 통해 전 세계의 복음이 증거되는 날숨, 세계복음화의 주인공으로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들숨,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날숨, 모든 사람을 살릴 복음 대통령 엘리트 성공자로 자라게 하옵소서. 들숨, 예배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레마로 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숨, 보호자의 축복과 능력이 내 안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깊게 숨, 들숨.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날숨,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전도사님 지금 머리를 좀 올렸죠? 우리 렘넌트들은 굉장히 많이 어색해하고. 네. 아, 그러니까 그치. 우리 지난번 머리가 낫다라고 하는 애들도 있고, 그쵸. 근데 또 전도사님이 또 중요한 자리에 서야 되기도 하고, 또 지도자는 또 카리스마가 있어야 되니까, 예. 머리 올린다고 해서 뭐 카리스마 갑자기 생기는 건 아니겠지만 저도 준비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어색해도 이쁜 눈으로 바라봐 주세요. 알겠죠? 전도사님 보고 아 어색해요 아, 해도 괜찮긴 한데 그래도 아유 멋있어요 한번 해주세요. 알았죠? 네, 고마워. 음, 어, 고마워. 자, 우리 방금 호흡기도 할 때 그 마음 가지고 함께 마, 말씀 받을 텐데, 오늘은 전도사님이 이 피피티를 큰, 큰 대지만 피피티를 할 거고 나머지 판서를 할 거니까 우리 일 학년 렘넌트들은 여기 있는 것만 딱 적으면 돼요. 칠판에 있는 거는 안 적어도 돼요. 일 학년 렘넌트들은. 알겠죠? 자, 우리 나에게 필요한 것은 쉼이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많지만 여러분들에게 쉼이 필요해요. 근데 쉬는 게 우리가 막, 아, 아무것도 안 하고 쉬는 거, 자는 거 그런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쉼, 복음 안에서 쉬는 것, 복음 안에서 누리는 것, 복음 안에서 행복해하는 것, 여러분들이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세상 것, 세상이 가져다주는 그런 쉼을 우리가 누리는 것이 아니라, 아, 말씀 가지고, 기도 가지고, 찬양 가지고 누리는 그런 자세가 여러분들에게 필요하고, 그것을 위해서 여기가 여러분들이 여기 모여서 또 함께 누리는 거예요. 나에게 필요한 것은 쉼이다라는 말씀을 이번 한 주간 꼭 붙잡고 참된 쉼을 누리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먼저 여러분들이 말씀 받기 전에 기억해야 될 게 딱 있어요. 먼저 절대 불가능이란 말을 알아야 돼요. 세상에서는 굉장히 싫어하는 말이죠. 불가능하다. 그렇죠? 세상에서는 뭐라고 얘기하죠? 불가능은 없다. 우리는 할 수 있다. 근데 우리는 반대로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절대 불가능하다. 이것을 우리가 잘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절대 불가능하다. 참 안 좋은 말인데 우리는 이것을 꼭 붙잡고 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 나는 절대 불가능한 존재야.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없이는 절대 불가능한 존재다. 우리가 자꾸 내가 하려고 하니까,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세상이 주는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문제 앞에서, 위기 앞에서 넘어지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이 주신 힘을 얻기 위해서는 아, 나는 하나님 없이는 불가능한 존재이구나. 근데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절대 불가능 인정할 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절대 언약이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겠다. 내가 너희를 증인으로 세우겠다. 절대 언약을 주셨어요. 내가 절대 불가능을 인정할 때 그때 이 언약이 붙잡혀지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그게 바로 절대 가능입니다. 절대 가능. 내가 언약 안에 있을 때 가능한 거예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꼭 붙잡고 가야 돼요. 지금 유초등국 시절에 이거 딱 붙잡고 가면은 절대 무너질 일 없습니다. 근데 지금부터 내가 아, 내 힘으로 할 수 있어. 나 할 수, 할 수 있는 거 많아. 나 할 줄 아는 거 많아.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힘을 우리가 놓게 되면은 나중에 커서 어마어마하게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걸 딱 붙잡고 가고, 우리 여러분들 오늘 첫 번째로 우리 일 학년들은 이거 딱 적으면 돼요. 짐을 가진 행복자. 어, 어려운 말일 수 있어요. 짐을 가졌는데 행복하다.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는데 복음으로는 이게 말이 됩니다. 짐을 가져온대. 야, 이 짐을 가져온대 이 친구는 굉장히 행복해 보여요. 이게 여러분들의 모습입니다. 아, 내가 막 짐을, 무거운 짐, 어려운 짐, 두려운 짐을 막 갖고 있어요. 이 자세히 보면은 넘어져 있고 싸우고 악몽 꾸고 무서워하고 뭐 아프고 이런 짐이 나에게 있는데, 여러분 이 짐을 가졌지만 여러분들에게는 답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짐을 어떻게 내려놓을지 몰라가지고 발버둥을 쳐요. 자기 나름대로 노력을 하는데 해결이 안 되니까 짐을 가진 불행자. 그쵸? 근데 여러분들은 짐을 가졌지만 아, 이것은 해결할 수 있다. 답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짐을 통해서 남은 자의 행복을 누리는 거예요. 아, 난 남은 자다. 나에겐 답이 있어. 무엇을 깨달았냐면 여러분들 나도 모르는 나가 있다. 나도 모르는 나가 있어. 나도 모르게, 우리 학년들은 이거 안 적어도 돼요. 이것만 적어도 돼요. 우리 나도 모르게 운명, 운명 속에 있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사단에게 붙잡혀 있어요. 나도 모르게 자꾸 종교 생활하고 자꾸 사단의 노예로 살아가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그렇게 있어요. 그리고 숨겨진 나. 완전히 숨겨져 있어요. 내가 율법 속에, 내가 인본주의, 내 힘으로 하려고 하는 것, 신비주의, 숨겨진 나. 우리는 이 속에서 다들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 짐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내가 이것을 어떻게 될까요? 또 드러난 나. 이 안에 있으니까 문제가 자꾸 드러나는 거죠. 자꾸 알 수 없는 문제에 시달리는 거예요. 알 수 없는 두려움, 갈등, 시기, 질투. 이 안에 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또 숨겨져 있는 문제들, 그 속에서 드러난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발견했어요. 이 짐을 가졌지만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해결할 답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문제를 끝내셨어요. 여러분들의 짐을 덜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행복한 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짐을 가진 행복자예요. 자, 두 번째로 답을 가진 예배자. 그래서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답을 가졌다는 것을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답이 없는 문제를 풀고 있어요. 답이 없어서 헤매이고 있어요. 여러분들 분명한 답을 갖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그리스도를 예배를 통해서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배를 성공해야 되는 그 이유는 이 답을 붙잡아야 되기 때문이죠. 내 짐을 그대로 갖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짐을 가지고 예배 자리에 오세요. 짐을 가지고 다른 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예배 자리에 오세요. 예배 성공하면은 인생 성공합니다. 정말 예배 드릴 때 마음과 생각을 담으세요. 내 중심을 담는 거예요. 그게 바로 순례자입니다. 짐을 가지고 오세요. 짐을 가지고 기도하세요. 짐을 가지고 예배 자리에 오세요. 진짜 필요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려고 발버둥 치지 말고 그냥 예배 자리에 오시면 됩니다. 예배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속에서 뭘 붙잡으냐면, 아, 해방받았다. 여러분 완전히 해방받았습니다. 피 언약으로. 피 언약. 다음 주에 할 거잖아요. 그쵸? 양의 피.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 문설주에 양의 피 바른 날 애굽에서 완전히 빠져나왔습니다. 그리스도의 피 붙잡는 순간 여러분들 완전히 해방받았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확인하세요. 계속. 여러분 이거 지식이 아닙니다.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답이에요. 해답이에요. 해답. 예배를 통해서 해답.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는 길에 이 언약궤라는 것을 주셨는데 뭐냐면 말씀, 말씀, 말씀을 전도사님의 말로 듣지 말고 어렵지만 하나님의 음성으로 계속 들으려고 한번 해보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과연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주시려고 하는 걸까? 하나라도 붙잡으세요. 하나. 절대로 이 모든 것을 다 이해할 수는 없어요. 전도사님도 못해요. 이 모든 것을 다 내 걸로 만들 수는 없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라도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려고 오늘 이 예배 자리에 부르셨구나. 말씀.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냐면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다른 눈으로. 여러분들이 내가 자꾸 예배 자리에 없고 내 힘으로 살아가려고 하니까 여기 드러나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냐면 다른 사람을 해석하지 못하고 있어요. 자신의 생각으로 바라봐요. 내 생각, 내 판단, 내 경험, 내 기준이 짱인 거예요. 그러니까 쟤는 왜 저래? 어? 저 사람 왜 저래? 그쵸? 근데 그런 마음이 아니라 서로, 저 항상 얘기하잖아요. 전도는 서로 사랑해주고 배려해주고 칭찬해주고 아껴주고, 우리 또 일 학년 렘넌트를 왔으면은 보듬어주고 이끌어주고, 그게 전도자예요. 해석하는 거예요. 쟤 왜 저래가 아니라, 아, 우리는 한 팀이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게 하셨구나. 그래서 이 새 절기, 새 절기가 뭔지 아시나요? 우리 유월절, 수장절, 오순절. 하나님께서는 유월절을 주셨고 오순절을 허락하셨고 수장절을 하-, 어, 허락하셨는데 이것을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해석. 유월절. 유월절 날 피 바르고 넘어갔잖아요. 그쵸? 죽음이 넘어갔어요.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구원을 주셨구나. 오순절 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는구나. 수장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구나. 새 절기. 좀 어려운데 괜찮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다른 사람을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해석. 마지막으로 쉼을 가진 치유자. 어, 자, 쉼을 가진 치유자인데 참 여러분들 치유자 웃기죠? 쉼을 가진 치유자인데 이걸 뭐라고 할까요? 정복자. 어, 안 맞잖아요. 그쵸? 내가 쉬면서 치유하는 것이 정복이에요. 정복. 여러분들 경기 남부 지역의 재앙, 우리 눈엔 안 보이지만 내가 잘 느껴지진 않지만 재앙이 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현장에 흑암이 가득해요. 눈에 잘 안 보여요. 안 느껴져요. 근데 분명히 사단이 역사하고 있어요. 두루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는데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거기 그 재앙을 꺾을 주역인데 어떻게 해야 되면, 어떻게 정복하면 되냐면 쉼을 가진 치유를 하시면 돼요. 쉼, 복음으로 쉬면 돼요. 복음으로 치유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빛이 증거되는 겁니다.
내가 정말 쉼을 누리면서 현장에 가면 되는 거예요. 복음의 쉼을 누리면서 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광야, 광야 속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전도자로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 힘든 그 광야, 이젠 너무 잘 많이 들었기 때문에 알겠죠. 그 광야는 얼마나 중요한 시간인지. 전도사님도 이 광야의 시간이 있었어요. 많이 거기서 성장했어요. 전도자로. 그 광야 속에서 내가 쉼을 누리는 거예요. 아, 힘들어. 이게 아니라, 아, 그래, 그리스도의 피. 그러면 된다. 거기서 여러분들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거, 믿음 갖는 거, 예배 드리는 거. 광야 속에서 여러분 참된 축복을 누리고, 그렇게 되면은 증인, 증인이 되는 거예요. 이 증인이 얼마나 축복인지 아시죠? 우리 지난주에 우리 멋있는 상민이가 사회를 보고, 또 우리 가은이가 대표기도 하고, 우리 또 다음 집중 때 재원이가 간증할 거고, 저번에는 주원이가 또 간증도 했고, 우리 졸업한 유빈이 형이 사회도 하고 뭐 간증도 하고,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한 명 한 명 누구도 빼놓지 않고 증인으로 반드시 사용하실 건데, 그러려면은 내가 누리면 돼요. 내가 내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누리고 힘을 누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반드시 증인으로 사용하실 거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경기 남부지청의 재앙이 꺾이고 헌당이 되어지고 복음 엘리트, 복음 성원자, 복음 대통령이 세워질 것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 마지막 결론적으로 여기 적을게요. 우리 일, 이, 삼 학년은 아직 해당이 안 되지만 우리 같이 기도할 게 있어요. 우리 집중훈련 할 건데 삼월 일일 날 너무 중요한 겁니다. 우리 집중훈련을 왜 하냐면은 이 예배 때, 예배 때 못하는 말들이 있어요. 또 여러 가지 예배 때는 못하는 얘기들을 이때 하는 건데, 이때는 좀 우리가 우리 집중훈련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여러분들이 배운다, 훈련을 받는다, 훈련이잖아요. 이때 주제가 뭐냐면 기도인데, 우리가 하는 그런 기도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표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이천이십이 년에 전에 얘기했죠. 이제 대표 기도 준비해 오라고. 어, 우리 백은이가 오늘 준비 못해서 이제 했는데 괜찮아요. 다음 전사님이 대표 기도할 자를 얘기해 주면은 준비해 오면 돼요. 뭐 합심 기도는 어떻게 할지, 금요일 날 금요일 날 합심 기도는 어떻게 할지, 호흡 기도 우리 계속 하잖아요. 또 어떻게 하는지 그 강의를 통해서 들고 사, 오, 육 학년은 준비해서 오시면 돼요. 알겠죠? 사, 오, 육 학년. 우리 일, 이, 삼 학년은 또 학년이 되면은 집중을 참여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예배가 일찍 끝나잖아요. 근데 저기 어른들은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거기에 맞춰서 하면 여러분들이 지루해하니까 일찍 끝내는데, 그렇다고 해서 막 왁자지껄 가가지고 막, 어? 그 예배 드리는 곳에서 떠들고 하면은 예배 방해 될까요? 안 될까요? 어, 방해 되죠. 예배 망치면 안 돼요. 우리 끝났다고 다 끝난 거 아니니까 다 너무 막 떠들면 안 돼요. 그리고 오늘부터 우리 일 학년 또 렘넌트들 또 갈 데가 혹시 없을 수 있어서 짧게 영상을 틀어놓을 거예요. 예배 다 끝나고. 알겠죠? 분박 공부 다 끝나고 틀어놓을 거니까 일 학년 렘넌트 같이 보고, 또 우리 어, 다른 학년들도 같이 보면 좋겠어요. 잠깐이지만 우리 또 그런 문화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알겠죠? 우리 갈 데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여기 있으면 돼요. 다 끝나면 만나면 돼요, 부모님들. 알겠죠? 알겠나요? 그리고 어, 우리 예배 전에, 예배 전에 갈 데가 없어서 여러분들 참 밖에 돌아다니고 힘들어하는 거 너무 전사님 마음이 아파요. 우리 또 장소가 생길 거니까 그것도 같이 기, 기도합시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 마지막 우리 마무리 기도까지 끝까지 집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배는 말씀만, 메시지 시간만 예배가 아니에요. 자, 기도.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한 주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참된 쉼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짐을 가진 행복자, 답을 가진 예배자, 쉼을 가진 치유, 치유자의 증인으로서는 응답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